그치, 손 들고. <laughs> 잘하네. 노란색으로 가. 브라르방이다. 와, 여기 너무 좋다. <laughs> 조심, 조심. 그래, 천천히. 아, 넘어질 것 같은데. 느낌 안 좋은데.
넘어진다, 넘어진다.
아, 소리 천천히. 엄마랑 같이 가세요. 아, 앞에만 봐, 그러면. 아, 안 넘어지네. 다행입니다. 아, 우리 소리 너무 넘어지는데 아무렇지도 않게 일어나서. 아, 손바닥 너무 아플 것 같은데. 뿅. 소리공주 또. 소리, 바닥에 있는 거 먹지 마세요. 바닥에 있는 솔방울 막 주워서 먹어요. 와, 우리는 산책 중이에요. 커피 들고 산책 중이에요. 점심 먹었으니까 커피 타임 산책. 우리 신났어요? <laughs> 아, 웃겨. 우리 저녁 먹으러 갈 거예요. 바람이 불어요. 신나요? 신나요? 엄마랑 소리예요?